네, 안녕하세요. 한재환입니다. 예, 의자 소리 날 때 간단히 조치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예, 의자를 바닥에 이렇게 눕히시고요. 아래쪽을 향하게 하시고, 이제 구입하시면 받는 들어있는 이 공구가 있습니다. 육각, 이게 육각인가? 육각렌치. 여기 보이시는 부분을 <clears throat> 전부 다 조금씩 조여주세요. <clears throat> 이쪽은 손잡이 부분이라서 아마 안 돌아갈 거고, 이쪽이 중요하거든요. 예, 이쪽 조여주고, 이쪽도, 이쪽이 좀 풀려 있네요. 음. 이게 앉아 있다 보면은 좀 풀려요. 그래서 한 번씩 소리 나면은 이렇게 조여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지금 방금 돌렸을 때 이쪽이 풀려 있었거든요. 예, 이쪽이 풀려 있었고, 이쪽도 한 번 더, 한 번 더. 그 다음 보면은 이제 위에네요, 위에. 예, 위에 두 개인데 여기도 풀려 있, 풀려 있나? 어, 어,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예, 안 풀려 있구나. 예, 조심해서 다치지 않게. 이쪽도 어, 조금 풀려 있었네요. 예, 이런 식으로 이제 위에 두 개, 아래, 예, 이렇게 조여주시면은, 다시 조여주시고 앉으면은 소리가 안 나요. 예, 그래서 간단하게 조치가 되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돌리는 거 있거든요. 이거는 이 각도 조절하는 그 강도를 그 조절하는 건데, 특별히 건들 일은 따로 없습니다. 그래서 오른쪽으로 돌리면 뭐 타이트 뭐 이렇게 써 있는데, 그냥 따로 돌리지 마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의자 사용하시다가 소리 나면은 아래쪽 이렇게 조여가지고, 예, 조치하시면은 바로 해결이 됩니다. 네, 이상으로 조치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